가족의 음식을 만드는 이 주방 굉장히 넓고 깨끗해 보여요. 굉장히 정돈이 잘 됐는데 여기엔 또 어떤 불편한 진실이 숨어 있을까요?
네, 바로 가스레인지입니다.
아, 가스레인지요. 이게 어떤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이런 가스레인지하고 이렇게 이런 오븐 레인지가 보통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문제가 굉장히 되는데요.
네.
어떤 거냐면 이제 음식물을 우리가 조리할 때 발생하는 연소가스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스레인지를 사용할 때 새는 불완전 연소가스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일산화탄소, 그 다음에 이산화질소, 이산화황, 포름알데하이드 이런 것들의 유해 물질이 공기 중에 막 방출이 돼요.
네.
그래서 이럴 때 또 가장 또 우리가 또 건강 생각하잖아요.
네.
일산화탄소 같은 경우에는 혈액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데 있어서의 문제를 일으켜요. 그래서 뇌신경을 손상시킨다든지 이렇고요. 근데 일산화질소는 만성 폐질환을 일으킵니다.
네.
그리고 주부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주방에 오래 있으면 우울증도 올 수 있어요. 또한 포름알데하이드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리 적은 양이라도 면역 기능이 약화시키는 그런 굉장히 안 좋은 물질이거든요. 그리고 장기에도 굉장히 안 좋거든요.
네.
그래서 공기 중에 흩어지면 인체에 손상을 줍니다.
그리고 참 이렇게 조리를 하고 나면 아무리 환기를 잘 시킨다고 해도 냄새가 완전히 빠져나가지가 않거든요. 그게 다 이게 유해가스 때문인가요?
네. 위에 그렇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불완전 연소되는 그런 좋지 않은 어떤 독성이 있는 가스들은 그 성질이 있는데 무거워요.
네.
그래서 밑으로 가라앉거든요.
밑에요.
그래서 보통 중요한 게 뭐냐면 그래도 엄마들은 이제 이렇게 서서 있는 경우인데 아이들 같은 경우에 보행기를 타는 애들, 그리고 기어다니는 애들, 그리고 뭐 이렇게 퍼즐 한다든지 이런 아이들이 아래에 있는 애들이 훨씬 더 심각한 유해성을 갖는다는 거죠.
네. 기어오는데, 네.
그렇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사용할 때는 정말 환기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네요. 네. 아이들 가까이 안 오게 해야겠네요.
물론 가까이 오는 것도 나쁘지만 전체적으로 공기가 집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무거우니까 가라앉는다는 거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하네요. 이 매일 사용하는 공간인 만큼 훨씬 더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특별히 주의해야 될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가장 주의해야 될 점, 가스레인지 사용법인데요. 어떻게 사용하세요?
아, 저는 가스레인지 켜기 전에 후드를 먼저 켜죠.
아, 땡입니다.
아니에요?
네,
요즘에 다 그렇게 하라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네.
후드 중요한데요. 그 전에 창문을 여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그러면 창문도 열고 후드도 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창문이 자연환기 중요하거든요. 창문을 먼저 열어주는 거, 그게 가장 먼저 중요하고요.
아, 오늘 창문 열고 그 다음에 이 후드를 켜고.
네, 그 다음에 후드를 켜주시고요. 네, 그리고 나서 밸브를 여시잖아요.
네. 네.
여실 때 가스를 켜시고 나서 가스 불이 여기 불안전 연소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남비보다.
네.
그래서 이걸 반드시 줄여주셔야 됩니다. 불꽃을.
아, 바깥으로 이렇게 불이 넘치지 않게.
네, 그렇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후드 저 예전엔 쓰지도 않았어요. 이게 왜 있나 싶었는데. <laughs> 요즘엔 그나마 이걸 쓰거든요. 근데 이게 사용하다 보면 기름때가 굉장히 많이 끼고 청소하기가 좀 곤란해서 그냥 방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맞아요.
이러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럼요. 후드 폼으로 갖고 있는 분들 너무 많으시죠? 네, 후드 자주 청소해주면 그래도 번거롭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청소하시는 거 좀 부지런해 주시면 좋겠고요.
아, 묵은 때 끼기 전에.
그리고 네, 맞습니다.
네.
때가 더 떡지면 더 힘들잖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 안에 필터가 있어요.
아, 네, 맞아요.
네, 우리가 에어컨 필터 신경 쓰고 가습기나 이런 거 막 신경 쓰지만 사실 이거 필터 신경 안 쓰시는 분들 많은데 필터 늦지 않게 교환해 주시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이런 기름때가 자칫하면 냄새도 나지만 여기에 미생물 발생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음식물을 만드는 것이니까 여기에 후드의 관리 깨끗하게, 청결하게, 각별하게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주방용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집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서랍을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랩 나오네요, 랩. 종이 호일, 예, 알루미늄 호일도 있고요. 종이컵도 있고. 네. 주부들이 요즘 많이 선호하는 게 이런 플라스틱 용기일 것 같아요. 근데 좀 몸에 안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네, 맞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된 것들이 너무 많죠.
네.
식기뿐이 아니라 젖병, 그리고 식기용 세제에 닿는 통까지도 심지어 모두 다 플라스틱이 참 많습니다.
네.
그래서 플라스틱은 특히 식기류로 사용하는 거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리나 스테인리스 그런 자기 용기 이런 것들을 좀 사용하시는 게 좋겠고요.
음, 음,
그리고 여기 보니까 또 종이컵이 있네요.
네.
종이컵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렇게 코팅제가 마감 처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뜨거운 물을 붓더라도 톨루엔이라든지 시안화수소 같은 독성 물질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아, 네.
그래서 장기간으로 사용하시게 되면 정신 이상이라든지 우울증, 그리고 신경계 장애 이렇게 온다라고 되어 있는 보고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좀 주의하시는 게 좋겠고요.
음, 네.
게다가 지금 여기 보시면 비닐 랩이 있잖아요.
네, 정말 많이 쓰는데요.
비닐, 이거는 정말 주부들의 정말 필수품이죠.
네.
그런데 문제는 주부들을 더 공격합니다. 유방암의 세포를 증식시키는 물질이 녹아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게다가 이렇게 염소계 랩은요, 불에 가열하거나 그리고 태우게 되면 또 다이옥신, 고엽제의 원료가 됐던 다이옥신 아시죠? 굉장히 무서운 건데요.
네.
이런 발암 물질이 생성이 돼서 2차적인 환경오염까지도 생기는 아주 위험한 물질인데, 랩으로 사용하는 거가 요새 너무 많아요.
네.
예를 들어서 요새 수박이라든지 이런 뭐 다, 네, 그렇습니다.
수박 먹으면 이렇게 반 잘라놓고 나머지 덮어야죠. 네.
그런데 그럴 때 보면은 랩에 빨갛게 물들어 있잖아요. 그거는 랩에 있는 나쁜 성분이 수박에도 같다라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음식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또 뭐예요?
어,
전자레인지에 이 랩 다 싸가지고서 돌리시잖아요.
그렇죠. 네.
전자레인지 사용할 때는 정말 안 됩니다. 그래서 전자레인지 사용하실 때는 유리나 사기 그릇으로 덮어서 사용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뜨거운 음식에 이렇게 덮는 것도 안 좋겠네요.
네, 물론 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 랩은 여러분들이 정말 신경 써서 사용하셔야 될 주방에 있는 제품 중에 하나죠.
음, 네. 그러면 이런 알루미늄 호일은 어때요? 이런 것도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이 알루미늄 호일은요, 여러분 그냥 그 알루미늄을 우리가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알루미늄 호일에다가 음식 싸시면 안 됩니다. 특히나 뜨거운 거. 여기 막 불판해가지고 삼겹살 구워 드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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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안 됩니다.
이거 깔고 여기 위에다 삼겹살 굽는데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알루미늄은요, 대표적으로 무서운 거 아시죠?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이 돼요. 그래서 알루미늄으로 하시는 거는 정말 안 좋거든요. 그리고 산이 또 특히나 알루미늄을 부식시키는데, 여기다 왜 김치 같은 거 담가가지고 김치 뚜껑 이런 거 이렇게 냄새 나지 말라고 덮어두잖아요.
네. 덮어두잖아요.
그럼 산하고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신음식 같은 거 보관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그래서 알루미늄 호일로 직접 불에 닿거나 산도가 높은 거에 닿거나 이런 거 하시면 정말 안 됩니다.
그러면 이런 건 어때요? 이런 종류는 좀 낫나요?
네, 그래서 대체적으로 종이 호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요. 네, 그리고 가능하면 이것도 다 또 쓰레기 되잖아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접시에다가 그냥 올리세요.
네. 좀 불편하더라도 옛날 방식으로 살아야겠습니다.